온유하우스 매일묵상 이월 이십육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삼십육 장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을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묵상의 제목은 세상에 묻혀버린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 헷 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 족속 시브온의 딸인 아나의 딸 오홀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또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 바스맛을 맞이하였더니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 낳았고 바스맛은 르우엘을 낳았고 오홀리바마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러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아멘. 오늘의 묵상입니다. 한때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하던 청년을 알고 있습니다. 그는 공동체에서 누구보다도 더 하나님을 사랑했고 자신의 삶을 들여 하나님의 일을 하기를 꿈꾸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치열하게 공부하고 힘겨운 경쟁을 뚫고 좋은 회사에 입사를 했습니다. 그곳에서도 매일 세상과 경쟁하며 살아갔습니다. 그 과정에서 점점 그 안에 신앙의 열정은 사그라들고 세상의 가치관들이 그 자리를 대체했습니다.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그를 만났을 때 먼저는 너무나도 세련되어진 외모에 놀랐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한 시간의 대화 가운데서 그의 입에서 전혀 예배나 사명, 신앙의 이야기가 나오지 않는 것을 보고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가장 두려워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마치 우리 영혼이 화학적 반응처럼 세상에 용해되어 붙어버리는 것입니다. 시편의 기도자들이 몸부림치며 세상과 구별되기를 기도했던 것도 이 때문입니다. 내 영혼이 진토에 붙어 싸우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창세기 삼십육 장은 에서와 그의 자손들의 족보가 나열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이름들이 계속 나열되어서 읽을 때 지루하고 답답하게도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이 부분에서 우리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에서와 그의 자녀들이 점점 세상에 동화되어가는 과정입니다. 먼저 에서는 이스마엘의 딸이나 여러 가나안의 여인들과 결혼을 했습니다. 마치 솔로몬이 이방 여인들과 결혼해 우상을 섬긴 것을 연상시킵니다. 그리고 야곱과 가나안 땅에서 멀어져 세일산을 택합니다. 이 부분은 아브라함을 떠나 소돔에 거주했던 롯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리고 호리 족속과 섞여 살면서 그들과 동화되어 한 민족을 이룹니다. 야곱이 그토록 몸부림치며 가나안의 사람들과 섞이지 않고 신앙의 정체성을 지키려 했던 것과 대조되는 모습입니다. 에서 역시 아브라함의 자손이었습니다. 더 나아가 그는 아브라함의 장손이자 에서의 맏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점점 언약의 줄기에서 멀어졌고 후에 자녀들은 언약 백성과는 전혀 상관없는 가나안 땅의 한 민족이 되었습니다. 무엇이 에서와 그의 자녀들을 가나안 문화 속에 동화되게 했을까요? 가나안 문화 속에서도 신앙을 지키기 위한 몸부림과 결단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속한 곳에서 몸부림치지 않는다면 나와 우리 자녀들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어느새 세상의 모습으로 살고 있을 것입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해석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삼십육 장 말씀을 읽고 묵상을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지난주부터 계속 야곱의 생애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삼십오 장을 통해서 야곱이 베델에 올라가서 예배하는 장면까지 묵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삼십육 장에서는 잠시 야곱의 이야기가 멈추어지고 에서의 족보가 언급됩니다. 그것도 에서가 결혼한 여러 사람들과 여러 자녀들, 여러 세대에 걸쳐 자세하게 에돔 족속의 족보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이 과정에서 갑자기 에서의 족보가 튀어나올까요? 에서의 족보를 이야기하면서 에서가 이제 야곱과는 다른 족보로 다른 민족을 이루고 있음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에서의 족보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자세하게 읽을 수는 없지만 이 부분을 묵상하다 보면 세 가지 특징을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는 에서가 이스마엘의 딸이나 여러 가나안 여인들과 혼인을 하는 것입니다. 이삭도 그랬고 야곱도 그랬고 어떻게든지 가나안 여인들과 혼인하지 않고 고향 땅으로 가서 하나님을 섬기는 여인을 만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특별히 가나안의 사람들은 우상 숭배와 그 풍습에 어린 시절부터 젖어 있었습니다. 그런 여인들을 아내로 맞았을 때 그런 여인들의 영향을 통해서 가뜩이나 취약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지키기가 어려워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아는 아브라함은 자신의 종을 먼 고향 땅으로 보내 그곳에서 아내를 구해오게 하고, 또 이삭의 아내 리브가 역시 야곱을 고향으로 보내 그곳에서 아내를 얻게 했습니다. 그러나 에서는 눈에 보이는 대로 아름다운 가나안 여인들을 취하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점점 하나님의 백성의 삶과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가나안을 떠나 남쪽의 세일산으로 내려가 거주지를 옮긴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축복의 장소로 정하고 그곳에서 복을 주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그 땅을 지켰습니다. 그러나 에서는 야곱과 갈라지면서 세일산에 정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오늘 족보에 자세히 보면 단순히 에돔 족속이 에서의 자손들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세일산에 사는 호리 족속과 섞여서 살면서 하나의 민족을 이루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나안 민족들과 섞여 살며 하나의 가나안 민족이 되어가는 과정입니다.
어제 말씀에서 야곱이 세겜 족속들의 요구를 끝까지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은 야곱과 그의 가족들이 세겜 족속으로 들어가서 가나안 민족에 동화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에서와 그의 자녀들은 너무나 쉽게 가나안 문화 속으로 들어가 그들과 동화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 언약의 백성에서 다른 가지로 나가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의 성경 이야기나 족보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에서 벌어지고 있는 사건입니다. 우리 부모님이 신앙생활을 잘했어도 내가 그 신앙을 이어받기는 쉽지 않습니다. 또 내가 신앙을 잘 이어받았어도 우리 자녀가 그 신앙을 이어가기는 쉽지 않습니다. 세상이 점점 물질적으로 번영하고 세상 문화가 점점 화려해지면서 자녀들이 세상의 유혹에 문화에 더욱더 노출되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들이 얼마나 무섭게 변하고 있습니까? 제가 오랫동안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묵상하고 제 개인적인 묵상을 글로 정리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묵상을 하면서도 위기감을 느낍니다. 요즘에는 에이아이가 발전돼서 인공적으로 글쓰기를 하니 이런 묵상이 언제까지 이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점점 영혼이 없는 글들, 대화들, 그런 만남들이 세상의 주류가 되어갑니다. 그리고 영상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이아이가 영상을 만들어서 조작되고 왜곡되고 세상의 문화를 보여주는 그런 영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엇이 거짓이고 무엇이 진실인지 점점 알기 힘든 시대를 우리 자녀들이 살아갑니다. 과연 그들이 이런 세상 문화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체성을 지키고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먼저는 내가 깨어 있어야 됩니다. 먼저는 나부터 하나님 앞에 한 명의 예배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올해 초부터 창세기를 묵상하면서 깨달은 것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을 창조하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세상이 다 타락하고 사람들이 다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멀어졌어도 하나님은 그 시대 가운데서 진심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한 사람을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찾으시면 그와 동행하며 그를 하나님의 예배자로 깨트리고 다듬어서 만들어 가십니다. 그리고 천국까지 인도해 가십니다. 그 은혜를 내가 먼저 누려야 됩니다. 내가 먼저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한 명의 예배자로 서 있어야 됩니다. 내 평생에 하나님과 동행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은혜가 나의 자녀들까지 이어져야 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묵상하면서 깨달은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이들을 택해서 한 명의 예배자로 세워가는 과정과 함께 이들 역시도 몸부림치며 가나안 문화와 세상의 문화와 싸워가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예배자로서의 정체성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에서는 너무나 쉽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세상 문화 가운데 쉽게 동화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세상의 문화가 어떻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살고 있는 세상의 문화가 어떻습니까? 우리는 너무나 쉽게 이런 세상의 문화들을 받아들이면서 그토록 어렵게 세워온 신앙을 쉽게 포기하고 버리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 창세기 삼십육 장을 묵상하며 나와 우리 자녀들이 야곱의 가정처럼 세상과 싸워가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지켜나가기 원합니다. 에서와 그의 자녀들처럼 쉽게 세상에서 동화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적용과 기도입니다. 지금 나와 우리 가정이 속해 있는 세상의 문화는 무엇입니까? 그곳에서 나는 어떻게 결단하며 나와 우리 가정의 신앙의 정체성을 지키려 합니까? 나와 우리 가정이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해달라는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창세기 삼십육 장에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자 이삭의 장자인 에서의 족보가 나옵니다. 언약의 자손이었고 언약의 백성이었던 에서와 그의 자손들은 너무나도 쉽게 가나안 여인들과 혼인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렸습니다. 세상에서는 쉽게 살았고 세상에서는 성공을 했고 세상에서는 큰 민족을 이루었지만 하나님의 언약과는 멀어지는 것을 봅니다. 주님, 이 말씀을 두렵고 떨림으로 묵상합니다. 지금 나와 우리 가정이 너무나 쉽게 세상의 문화를 받아들이며 세상에 동화되고 있지 않은지 말씀으로 다시 한번 점검해 봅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지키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나와 우리 자녀들이 몸부림치며 세상과 싸우고 예배를 지키기 원합니다. 이런 은혜를 오늘 온유하우스 매일 묵상에 동참하는 모든 심령과 그들의 가족과 자녀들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